매년 아시아 전역에서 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같은 보이지 않는 적, 바로 뇌경색과 맞섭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뇌졸중이 닥치기 며칠, 심지어 몇 시간 전부터 몸이 이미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그 신호는 심장에서 울리지도 머리에서 시작되지도 않습니다. 가장 뇌와 멀어 보이는 곳, 바로 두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정말로 두 다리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까요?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제가 경험한 수천 건의 뇌졸중은 모두 이 다리에서 나타나는 아주 작은 징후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신경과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해온 이정우 의사입니다. 저는 그 작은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긴 탓에 말하는 능력, 걷는 능력, 나아가 삶 전체를 잃어버린 환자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어떤 분은 다리가 살짝 저릴 뿐이었고 어떤 분은 발이 평소보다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몸이 무언가를 말하려 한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상의 마지막에서 저는 매일 아침 단 오 분만으로 뇌 건강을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기계가 해내지 못하는 일입니다. 어느 가을 아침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하나라는 이름의 예순여덟 살 여성분이 왼쪽 다리가 때때로 오른쪽보다 무겁게 느껴진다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본인은 나이 탓이라 생각했지요. 저는 즉시 검사를 권했지만 그는 망설였습니다. 사흘 뒤 그는 차를 우리던 부엌에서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그건 평범한 넘어짐이 아니었습니다. 의학적으로 TIA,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 불리는 지나가는 형태의 뇌졸중이었죠. 다행히 제때 응급치료를 받았습니다. 의식을 되찾은 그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요. 다리가 뇌와 대화한다는 걸요. 오늘 저는 모두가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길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뇌경색의 가장 초기 신호 두 가지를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작아 보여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징후들입니다. 또한 아침 오 분 만에 집에서 스스로 점검하는 방법, 그리고 뇌졸중이 의심될 때 처음 육십 초 안에 해야 할 네 가지 긴급 행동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몸은 섬세한 교향곡과 같습니다. 그리고 두 다리는 뇌의 리듬이 어긋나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울리는 북입니다. 충분히 일찍 듣기만 하면 되돌릴 수 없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뇌는 가장 먼저 두 다리로 경고를 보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흥미로운 하나의 법칙이 있습니다. 중요한 신호는 가장 먼 곳에서 먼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겉보기엔 신체의 끝부분처럼 보이는 두 다리지만 실제로는 순환에 이상이 생길 때 뇌가 가장 먼저 메시지를 보내는 곳입니다. 뇌 속에는 소뇌라고 불리는 작은 부위가 있어 균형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을 조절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십 퍼센트만 줄어들어도 소뇌가 가장 먼저 반응하고 그 반응은 다리로 내려갑니다. 걸음이 약간 치우치거나 보폭이 느려지거나 왼발과 오른발의 박자가 예전 같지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계가 보내는 은밀한 언어입니다. 저는 순환계를 삼십 년 된 집의 배관망에 자주 비유합니다. 수압이 약해지면 소리는 보통 수원에서가 아니라 수도꼭지 끝에서 먼저 들리죠. 두 다리는 바로 그 수도꼭지 끝입니다. 피가 가장 멀리까지 가야 하는 곳, 그래서 순환 압력이 가장 먼저 떨어지기 쉬운 곳. 그렇기에 뇌혈관에 이상이 생기면 두 다리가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지만 동시에 가장 쉽게 간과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뇌졸중은 갑자기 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뇌는 늘 미리 경고를 보냅니다. 혈압이 살짝만 변해도 혹은 뇌의 작은 혈관들이 동맥경화로 서서히 좁아지기 시작해도 곧바로 운동을 담당하는 신경들이 반응합니다. 저림, 미세한 떨림, 종아리 깊숙한 곳에 냉감 같은 느낌이야말로 가장 이른 위험의 문입니다. 한 어르신이 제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다리 피로감이 노화 때문인지 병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그 피로감이 마치 젖은 모래 위를 걷는 느낌인가요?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검사 결과 경동맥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좁아져 있었습니다. 한 달만 더 늦었어도 첫 번째 뇌졸중이 이미 왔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심장 박동을 듣고 혈압을 재고 혈당을 체크하면서도 정작 자신의 걸음을 거의 관찰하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몇 걸음만 걸으며 느껴보세요. 발이 가벼운지, 보폭이 고른지, 저림이나 냉감 혹은 묵직함이 있는지, 이것이야말로 뇌가 편안한지 지쳐 있는지를 가장 쉽게 아는 방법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면 두 다리는 전령이 됩니다. 반대로 혈류가 뚫리기 시작하면 두 다리는 가장 먼저 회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 두 다리에서 나타나는 작은 변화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한 걸음 한 걸음이 곧 뇌 혈관 건강을 비추는 거울이니까요. 다음 부분에서는 뇌경색을 알리는 아홉 가지 초기 경고 신호 중 첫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쯤 겪었지만 몸의 경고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바로 그 징후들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어쩌면 바로 지금 당신의 두 다리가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을지 모릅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변화가 나타나는 곳은 언제나 두 다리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고통스럽거나 즉각적인 마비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주 미묘한 감각들로 쉽게 무시될 만큼 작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작은 감각들이 황금 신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초기 신호, 즉 몸이 보내는 부드럽지만 믿을 수 있는 경고 네 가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신호, 오래 앉아 있을 때 발저림. 만약 십 분 이상 앉아 있을 때마다 발바닥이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 저리지만 일어나면 금세 괜찮아진다면 단순히 자세 탓이 아닙니다. 이는 뇌로 가는 혈류와 하체로 내려오는 혈류가 불안정하다는 신호입니다. 뇌 속의 미세혈관이 수축하면 전신의 혈압이 떨어지고 그 영향으로 발의 말초신경이 일시적으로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집니다. 저림은 바로 그때 몸이 처음으로 내는 목소리입니다. 두 번째 신호, 아침마다 다리가 무겁다. 아침은 밤새 움직임이 적어 피가 가장 끈적해지는 시간입니다. 잠에서 깨어 침대에서 첫걸음을 내디딜 때 다리가 유난히 무겁거나 약간 비틀거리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이며 이미 뇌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마다 다리가 무겁다면 그날은 뇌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아침입니다. 세 번째 신호, 종아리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냉기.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관절염이나 근육통으로 착각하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이 냉기는 피부 표면의 차가움이 아니라 종아리 속 깊은 곳에서부터 느껴지는 서늘함, 마치 금속관이 들어있는 듯한 냉기입니다. 이는 따뜻한 혈액이 충분히 말초까지 흐르지 못하기 때문으로 온몸의 순환 기능이 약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래 방치하면 이는 전신 동맥경화가 확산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움직이지 않아도 무릎이 아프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무릎이 은근히 쑤시다가 저절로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관절 문제가 아니라 신경 전달 이상으로 생긴 통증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면 척수와 다리를 조절하는 신경이 먼저 반응하며 그 결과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 생깁니다. 예전에 은퇴한 육십오 세 남성분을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관절염이라 생각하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뇌 촬영에서 경동맥이 거의 칠십 퍼센트 좁아져 있었습니다. 그는 물었습니다. 다리만 아픈데 왜 뇌의 문제인가요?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두 다리는 뇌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뇌졸중은 결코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항상 먼저 문을 두드립니다. 다만 우리가 그 소리를 듣지 못할 뿐입니다. 이 신호들 중 하나라도 며칠 동안 반복된다면 꼭 기록해두고 검사를 받으세요. 말이 어눌해지거나 걸음이 흔들릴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때는 이미 몸이 너무 오랫동안 도움을 요청해온 뒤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작은 미끄러짐 하나로 다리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덕분에 자신의 뇌를 지켜낸 박 씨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며 누구도 두려움으로 겪지 않기를 바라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그해 겨울 아침 나는 박 씨를 만났습니다. 예순여덟의 나이에도 걸음은 여전히 경쾌했지만 얼굴엔 어딘가 불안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요 며칠 오른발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아요. 똑바로 걷는데 자꾸 한쪽으로 쏠리고 몇 번은 거의 넘어질 뻔했죠. 나는 물었습니다. 저리거나 감각이 둔한 느낌은 없으신가요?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냥 반 박자 어긋나는 느낌이에요. 검사 결과 왼쪽 경동맥이 육십 퍼센트 좁아져 있었고 이는 소뇌 순환 장애의 초기 신호였습니다. 몇 주만 늦었어도 그는 더 이상 제대로 걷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박 씨의 이야기는 다섯 번째 신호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 반박자 어긋나는 걸음. 뇌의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가 경미한 허혈 상태에 들어가면 두 다리의 움직임이 미세하게 엇박이 납니다. 한쪽은 바닥을 스치듯 걷고 다른 한쪽은 약간 빠르게 내딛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피로 같지만 실제로는 운동 조절 장애의 첫 번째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 한쪽 다리가 잠시 힘이 빠졌다가 곧 회복되는 경우. 이것은 가장 위험하면서도 가장 자주 간과되는 신호입니다. 어느 아침 왼쪽 다리가 살짝 힘이 빠지고 일어설 때 비틀거리지만 몇 분 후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그것이 바로 TIA 일과성 허혈 발작입니다. 뇌가 일시적으로 혈류를 잃었다가 스스로 회복된 상태로 이를 방치하면 사십팔 시간 이내에 실제 뇌졸중이 올 수 있습니다. 박 씨는 혈관 협착을 발견한 후 치료 지침을 충실히 따르고 식습관을 개선하며 매일 아침 테스트를 이어갔습니다.
세 달 뒤 재검에서 그의 혈관 상태는 놀랍게 좋아졌습니다. 그는 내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다리의 말을 들었더니 최악은 피할 수 있었어요. 일곱 번째 신호, 방향을 바꿀 때 다리가 살짝 떨린다. 곧게 걷다가 갑자기 몸을 돌릴 때 다리가 살짝 떨리며 주저앉을 듯한 느낌이 든다면 단순한 근력 저하가 아닙니다. 이는 전두엽, 즉 의식적인 움직임을 지휘하는 뇌의 앞부분, 이 가벼운 허혈 상태에 있다는 경고입니다. 시장길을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혹은 보도를 건널 때 자신감이 떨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초기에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신호, 눈을 감았을 때 발의 위치 감각이 사라진다. 아주 간단한 테스트입니다. 눈을 감고 똑바로 서보세요. 발의 위치가 느껴지지 않고 몸이 흔들린다면 깊은 감각을 담당하는 신경이 뇌혈류 저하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호들을 이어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두 다리는 뇌혈관의 약화 과정을 정확히 이야기합니다. 반박자의 걸음, 일시적인 다리의 무력감, 가벼운 떨림, 위치 감각의 상실, 이 모든 것은 단계별로 이어지는 경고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무해한 신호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 몇 초라도 반복되는 이상 감각은 몸이 보내는 다정한 경고입니다. 귀 기울이는 순간 우리는 커다란 폭풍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단 오 분 만에 뇌 건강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아침 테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 환자 수백 명이 집에서 직접 시행해 뇌졸중 위험을 조기에 알아챘던 검증된 검사입니다. 제가 뇌졸중을 겪은 환자들에게 묻습니다. 만약 며칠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무엇을 다르게 하시겠습니까? 대부분 이렇게 답합니다. 몸의 말을 조금만 더 일찍 들을 걸 그랬어요. 지금부터 소개할 이 테스트가 매일 아침 단 오 분 만에 그 목소리를 듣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테스트의 이름은 뇌와 다리를 깨우는 오 분 루틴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힘든 동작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요 한 장 정도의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모든 연령층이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균형 테스트 일 분. 똑바로 서서 두 발을 나란히 둡니다. 눈을 감고 삼십 초간 유지하세요. 만약 몸이 흔들리거나 중심을 잃어 눈을 뜨게 된다면 이는 소뇌의 혈류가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뇌로 가는 피가 줄면 공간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인식하는 능력이 가장 먼저 떨어집니다. 이 단계 다리 근력 테스트 일 분. 의자에 앉아 두 팔은 자연스럽게 내려둡니다.
일어서고 다시 앉는 동작을 연속으로 다섯 번 해보세요. 한쪽 다리가 유난히 무겁거나 떨림이 느껴진다면 순환계 점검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두 다리가 균등하게 움직이고 힘의 차이를 느끼지 않습니다. 삼 단계 깊은 감각 테스트 일 분. 눈을 감은 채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그 위치를 인식하기 어렵거나 발이 형체를 잃은 듯한 느낌이 든다면 이는 감각 전달 신호가 흐트러졌다는 뜻이며 뇌 혈류가 약해진 상태입니다. 사 단계 보행 테스트. 눈은 앞을 향하고 바닥에 그려진 가상의 직선을 따라 걸어보세요. 발이 바닥을 쓸거나 몸이 한쪽으로 기운다면 한쪽 소뇌가 혈류 부족으로 느리게 작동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네 단계를 모두 해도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오 분은 엠알아이보다 먼저 당신의 뇌혈관 상태를 알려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당신은 자신의 건강을 진심으로 아끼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한 걸음입니다. 예전에 육십이 세의 여성 회계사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우연히 이 테스트를 소개하는 방송을 보고 다음날 아침 곧바로 따라했습니다. 눈을 감고 서 있자 몸이 서서히 왼쪽으로 기울었고 병원을 찾은 결과 왼쪽 경동맥이 오십오 퍼센트 좁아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제때 치료받아 실제 뇌졸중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오 분뿐이었는데 남은 인생을 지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테스트를 첫 번째 보상, 즉 자각의 선물이라 부릅니다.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알아야 비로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 다리가 조금 무겁게 느껴졌다면 단 오 분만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혹시라도 균형이 흔들리거나 다리가 떨리거나 저릿하고 냉감이 지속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몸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들어주길 기다릴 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용한 뇌졸중, 즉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피로로 착각하지만 사실은 뇌가 이미 몇 분간 혈류를 잃은 상태였던 그 위험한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단 일 분의 깨달음이 이후의 인생 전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경고음 하나 없이 찾아오는 뇌졸중이 있습니다. 입이 비뚤어지지도 말이 어눌해지지도 쓰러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잠깐의 어지럼, 한쪽 다리의 약한 힘, 그리고 이내 괜찮아지는 듯한 순간. 그러나 그 짧고 무해해 보이는 순간 뒤에는 바로 TIA, 일과성 허혈 발작, 즉 조용한 뇌졸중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티아이에이를 가장 위험한 거짓말쟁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괜찮다고 믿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뇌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혀 몇 분간 혈류가 차단되었다가 다시 풀린 상태입니다. 그 몇 분 동안 수백만 개의 신경세포가 산소를 잃습니다. 그리고 사십팔 시간 안에 혈전이 완전히 녹지 않으면 진짜 뇌졸중이 찾아옵니다. 예전에 예순이 넘은 남성 환자 한 분이 말했습니다. 걷다가 오른쪽 다리에 잠시 힘이 빠졌어요. 몇 분 지나니 괜찮아져서 그냥 날씨 탓인 줄 알았죠. 그로부터 사흘 뒤 그는 오른쪽 몸이 완전히 마비된 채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뇌 엠알아이에는 그 잠깐의 신호가 있었던 바로 그 부위가 정확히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정확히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우리의 다리는 결코 거짓 신호를 보내지 않습니다. 한쪽 다리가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뜻대로 움직이지 않거나 단 삼십 초라도 이상하다면 그것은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뇌 손상 직전의 마지막 경고음입니다. 몸속의 혈액이 탈수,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으로 끈적해지면 미세혈관 속 흐름이 느려집니다. 이미 동맥경화가 있는 사람에게는 아주 작은 혈전 조각 하나만 떨어져도 몇 분간 미세혈관이 막힐 수 있습니다. 그때 느껴지는 다리 저림, 불안정한 걸음, 혹은 한쪽 다리의 미세한 떨림, 올, 그 순간순간이 뇌혈류 장애의 신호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티아이에이는 화재 경보기와 같습니다. 경보가 울린다는 건 이미 집안에 연기가 찼다는 뜻이에요. 불길이 아직 안 보일 뿐입니다. 그 경보를 무시하면 다음엔 경보가 아니라 진짜 불길이 치솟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반드시 기록해야 합니다. 한 주 동안 한쪽 다리가 약해졌거나 걸음이 일정하지 않거나 발끝에 감각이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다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손이 떨리고 입이 비뚤어지고 말이 꼬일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때는 이미 뇌가 손상된 뒤입니다. 기억하세요. 뇌졸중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고르는 것은 나이가 아니라 방심입니다. 단 일 분 몸의 말을 듣는 것이 평생의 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뇌졸중이 의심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육십 초 안에 세 가지 응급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하지만 이 네 가지는 당신 자신 혹은 옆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단 다섯 글자입니다. 바로 F, A, S, T, 플러스, L. 뇌졸중 응급대응의 국제 표준 규칙으로 단 몇 초 만에 뇌졸중을 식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다섯 글자를 정확히 기억하세요. 언젠가 그 다섯 글자가 당신 혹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구할지도 모릅니다. F 두시, face, 얼굴. 의심되는 사람에게 미소를 지어보라고 하세요. 한쪽 입꼬리가 처지거나 얼굴이 비대칭이라면 이것이 첫 번째 경고입니다. A, arm 팔, 양팔을 동시에 들어보게 하세요. 한쪽 팔이 힘이 약하거나 떨리거나 유지하지 못한다면 운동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혈류가 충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S speech 말하기. 간단한 질문을 해보세요. 오늘이 몇 월 며칠입니까? 혹은 여기가 어디죠? 말이 느려지거나 발음이 어눌하거나 질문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언어 중추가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T, time, 시간. 위의 증상 중 하나라도 있다면 단 일 초도 지체하지 말고 즉시 응급전화를 하십시오. 지연되는 매분마다 약 이백만 개의 신경세포가 죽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글자 L leg를 꼭 기억하세요. 뇌졸중의 초기 신호 아홉 개 중 여덟 개는 두 다리에서 시작됩니다. 한쪽 다리가 약하거나 보폭이 흐트러지거나 갑자기 감각이 사라진다면 그것은 이미 긴급 신호입니다. FAST 플러스 L, 이 여섯 글자면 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한 번은 한 여성이 밤중에 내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편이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오른쪽 다리를 들지 못하고 말이 느려졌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상담 중에 알려준 FAST 규칙을 떠올렸고 즉시 백십구에 연락했습니다. 십이 분 만에 구급차가 도착했고 남편은 혈전용해제 치료를 제때 받아 단 이틀 만에 거의 완전히 회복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말하는 두 번째 보상입니다. 적절한 순간의 행동, 바로 그 보상입니다. 모두가 뇌졸중을 막을 수는 없지만 누구나 육십 초 안에 뇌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가족과 함께 집에 계시다면 한번 따라 말해보세요. 얼굴 달, 말, 시간 다리, FAST, L 생명을 지키는 다섯 자 글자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 다섯 글자를 종이에 써서 전화기 옆벽에 붙여두세요. 긴급한 순간 우리의 뇌는 당황하지만 그 종이가 올바른 행동을 떠올리게 할 것입니다. 다음, 이 여정의 마지막 부분에서 저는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뇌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네 가지 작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습관들은 기억력을 맑게 하고 두 다리를 단단히 지탱하며 단순히 뇌졸중을 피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건강하게, 깊이 있게, 그리고 평온하게 살아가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경고 신호와 응급 대응법을 이해했습니다. 이 여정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는 뇌를 늘 맑게 유지하고 혈관을 항상 열어두는 것입니다. 막는 것은 잠시이지만 지속시키는 것이야말로 진짜 보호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몸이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단지 그 기회를 알아보고 돌봐주기만 하면 뇌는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래의 네 가지 작은 습관은 뇌와 혈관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 일주일에 세 번 지방이 풍부한 생선을 먹기. 고등어, 연어, 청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동맥경화를 줄이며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생선을 잘 먹지 않는다면 아마씨 오일이나 아보카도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혈류의 천연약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습관, 금연, 그리고 음주 절제. 담배 연기와 알코올은 혈관의 내피를 손상시켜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담배 한 개비는 뇌 속 흐름의 작은 통로 하나를 닫는 것과 같습니다. 금연은 단순히 습관을 버리는 일이 아니라 내 안의 순환 통로를 다시 여는 일입니다. 세 번째 습관, 하루 두 번 혈압 재기. 아침에 일어난 직후, 그리고 잠들기 전, 단 일 분이면 충분하지만 혈관계의 작은 이상을 가장 먼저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혈압은 혈관이 우리에게 말을 거는 언어입니다. 네 번째 습관, 아침마다 십 분간 명상하고 깊게 호흡하기. 숨을 깊이 들이마시며 넷을 세고 세 초간 멈춘 뒤 천천히 내쉽니다. 이 단순한 호흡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신경계를 진정시키며 뇌로 가는 산소량을 높여줍니다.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해도 기억력이 맑아지고 숙면이 깊어지며 마음이 평온해졌다고 말합니다. 뇌는 오래된 분재나무와도 같습니다. 그저 깨끗한 혈액, 고요한 호흡, 그리고 올바른 습관으로 물을 주기만 하면 평생 건강하게 뻗어나갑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자신에게도 스쳐갔던 신호 하나를 떠올렸다면 부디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 아홉 가지 신호 중 어느 하나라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 몸의 언어를 더 빨리 배우는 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보내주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언젠가 누군가의 뇌를, 생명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 이정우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졸중 이후의 회복법, 즉 영양, 호흡, 그리고 기억력 훈련을 통한 뇌의 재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심장, 단단한 두 다리, 맑은 마음을 간직하세요. 건강이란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온전히 살아내는 것이니까요.